안녕하세요. 개미들의 든든한 동반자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요즘 뉴스만 켜면 보이는 숫자 1400. 네, 바로 원달러 환율입니다. 마치 공포영화 주인공처럼 우리를 바짝 긴장하게 만드는 이 숫자 앞에서 아, 이제 해외여행은 다 갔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모든 게 비싸지는구나 하며 한숨만 쉬고 계신가요? 혹시 킹달러의 위세에 눌려 벼락거지가 될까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잠깐. 위기는 언제나 기회의 다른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무시무시한 환율 1400원 시대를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아니 한 발 더 나아가 어떻게 이 파도를 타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비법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계좌를 지키고 불려줄 황금 열쇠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킹달러는 어떻게 탄생했나? 우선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 왜 이렇게 달러가 비싸졌는지 그 이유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죠. 복잡한 경제 용어는 다 빼고 아주 쉽게 비유해볼게요. 지금 전 세계는 달러라는 이름의 엄청난 힘을 가진 슈퍼히어로 킹달러가 지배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 킹달러가 힘이 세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킹달러 현상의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엔진은 바로 미국의 자금 진공청소기 전략, 즉 고금리 정책입니다. 이야기는 몇 년 전 팬데믹으로 인해 풀린 막대한 돈이 물가를 무섭게 끌어올리면서 시작됩니다. 상상해보세요. 시장에 돈이 너무 흔해지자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빵 한 조각 가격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게 치솟는 상황을요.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불을 끄기 위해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Fed 연준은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아주 강력한 소방호스를 꺼내들었습니다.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단순히 이자를 더 준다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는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하나의 거대한 신호등과 같습니다. 매력적인 투자처의 탄생. 한국의 예금 금리가 연 2%인데 미국 은행에 달러로 예금하니 연 5%의 이자를 준다고 상상해보세요. 연기금, 거대 펀드, 그리고 각국의 부자들은 어디에 돈을 맡기고 싶을까요? 당연히 더 높은 수익을 안전하게 얻을 수 있는 미국입니다. 이처럼 미국과 다른 나라들 간의 금리 격차가 벌어질수록 마치 거대한 자석이 쇳가루를 끌어당기듯 글로벌 자금이 미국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 돈들은 모두 자국 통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미국으로 들어가야 하므로 달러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달러 가치는 치솟게 됩니다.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 연준이 높은 금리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미국 경제는 이 정도의 높은 이자 비용을 감당할 체력이 충분하다고 전 세계에 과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견조한 고용시장과 소비지표가 이를 뒷받침해 주었죠. 다른 나라들은 경제가 휘청거려 금리를 올리기 어려운데 미국만 꿋꿋이 버티는 모습을 보이니 투자자들은 역시 믿을 건 미국뿐이라며 달러에 대한 신뢰를 더욱 굳건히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은 단순히 물가를 잡는 수단을 넘어 전 세계의 잉여 자금을 미국으로 흡수하는 거대한 블랙홀 역할을 하며 킹달러의 왕좌를 단단하게 만든 핵심 요인이 된 것입니다.
킹달러 현상의 두 번째 기둥은 바로 전 세계를 뒤덮은 불확실성이라는 안개입니다. 그리고 이 짙은 안개 속에서 투자자들에게 유일하게 보이는 등대가 바로 달러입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을 거친 바다라고 비유해봅시다. 평소에는 모두가 각자의 배, 각국 통화, 주식, 부동산을 타고 순항하지만 예측 불가능한 폭풍우가 몰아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곳곳에서 터지는 지정학적 위기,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중동에서는 새로운 분쟁의 불씨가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과 갈등은 단순히 해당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고 글로벌 공급망을 흔들며 전세계 경제에 혹시 무슨 일이 더 터질지 모른다는 공포감을 심어줍니다. 마치 바다 곳곳에서 해적이 출몰한다는 소식이 들리는 것과 같죠. 강대국 간에 보이지 않는 전쟁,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은 이제 단순한 관세 전쟁을 넘어 반도체, 희토류 등 핵심 산업의 공급망을 무기화하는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오늘은 이 부품, 내일은 저 원자재 수출이 막힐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기업들의 투자를 위축시키고 경제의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이는 항해에 꼭 필요한 나침반과 지도가 수시로 바뀌는 것과 같은 혼란을 야기합니다. 이런 극도의 불안 상황에서 전 세계 투자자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까요? 위험한 자산, 즉 신흥국 통화, 주식 등을 팔아치우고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자산을 손에 쥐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자산 선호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때 모두가 약속이나 한 듯 찾는 최후의 피난처가 바로 미국 달러입니다. 그 이유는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 즉 국제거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석유 거래는 달러로만 이루어지고 국제무역의 결제 대부분이 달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압도적인 유동성과 미국이라는 세계 최강 대국의 신용이 결합되어 달러는 위기 상황에서도 결코 가치가 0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을 제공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마저 달러 강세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세계 경제의 심장인 미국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질수록 투자자들은 오히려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그래도 달러 현금이 최고라며 달러를 꽉 쥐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결국 세상이 평화롭고 안정적일 때는 다양한 통화와 자산이 주목받지만 세상이 혼란스러워질수록 모든 가치는 역설적으로 달러라는 단 하나의 이름 아래로 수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안감을 먹고 자라는 킹달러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이런 이유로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는 뚝 떨어져 한 달러를 사기 위해 1,400원이나 필요한 시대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바로 내 통장이 쪼그라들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킹달러의 등장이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빛과 그림자가 뚜렷합니다. 내 지갑을 위협한다. 해외여행과 직구. 이제 같은 100달러짜리 물건을 사도 예전보다 훨씬 많은 원화를 내야 합니다. 아이폰 신제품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가격이 오른 것 같은 마법을 경험하게 되죠. 물가 상승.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원유, 밀 같은 원자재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는 곧 주유비, 빵값 등 우리 밥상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가만히 있어도 지갑이 얇아지는 효과를 낳습니다. 내 계좌를 지켜준다. 미국 주식 투자자, 만약 여러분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었다면 지금 계좌를 한번 열어보세요. 어라? 테슬라 주가는 떨어졌는데 내 계좌는 왜 손실이 별로 없지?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환차익 효과 때문입니다. 주식 가치는 하락했더라도 달러 자체의 가치가 원화 대비 20에서 30% 올랐기 때문에 손실을 상당 부분 방어해주거나 오히려 수익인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달러 자산 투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개미의 생존 전략. 두 개 ETF에 주목하라. 자, 이제 본론입니다. 그래서 뭘 사야 하는데요? 이 질문에 답해드릴 시간입니다. 환율 1400원 시대, 변동성을 이겨내고 장기적으로 내 자산을 우상향시킬 수 있는 최고의 무기, 미국 ETF 두 가지를 엄선했습니다. 첫째, 미국의 심장에 투자하라. S&P 500 ETF SPY. 정체 SPY는 미국에서 가장 크고 힘센 기업 500개를 모아놓은 S&P 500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ETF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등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위대한 기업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죠. 왜 지금 S&P 500인가? 궁극의 달러 자산 S&P 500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주식을 사는 것을 넘어 달러라는 자산 자체를 사는 것과 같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내 자산 가치도 함께 올라가는 환노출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고환율 시대에 가장 확실한 방어막이자 공격 무기입니다. 최고의 분산 투자. 한두 개 기업이 흔들려도 500개 기업이 든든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개별 주식 투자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워런 버핏이 내가 죽으면 재산의 90%를 S&P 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말했을 정도로 장기 투자의 정석으로 꼽힙니다. 투자 전략. 지금처럼 환율이 높을 때 몰빵 투자는 금물입니다. 매달 월급의 일부를 떼어 꾸준히 사 모으는 적립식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합니다. 환율이 1,400원이든 1,300원이든 꾸준히 사 모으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달러로 월세 받자. SCHD ETF. 정체 SCHD는 미국 기업 중에서도 10년 이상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해왔고 재무적으로 탄탄하며 앞으로도 배당금을 늘려갈 확률이 높은 우량 기업 100개에 집중 투자하는 ETF입니다. 코카콜라, 버라이즌, 에브비, 홈디포 등 현금 흐름이 막강한 기업들이 주요 멤버입니다. 왜 지금 SCHD인가? 달러 현금 흐름 창출. SCHD의 가장 큰 매력은 분기마다 꼬박꼬박 달러로 배당금을 지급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미국의 건물을 사서 달러로 월세를 받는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이 배당금으로 맛있는 것을 사 먹어도 되고 다시 SCHD를 사 모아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하락장 방어력. 배당을 꾸준히 주는 기업들은 대부분 시장 지배력이 강하고 현금 창출 능력이 뛰어난 가치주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불안하고 시장이 하락할 때 기술주 중심의 성장주보다 주가 하락폭이 적은 경향이 있습니다. 안정성과 성장을 동시에 잡고 싶은 투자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투자 전략. SCHD 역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단기 주가 등락에 연연하지 말고 달러 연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수량을 늘려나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배당금이 나올 때마다 재투자하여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자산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결론. 두려워 말고 행동하라. 원달러 환율 1,400원. 이 숫자는 분명 우리에게 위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자산 포트폴리오에 달러라는 든든한 기둥을 세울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S&P 500과 SCHD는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꿔줄 훌륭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미국의 성장 전체에 투자하며 환차익까지 노리는 S&P 500, 그리고 꾸준히 달러 배당금을 받으며 안정성을 더하는 SCHD. 이 두 가지 ETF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적절히 담는다면 웬만한 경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자산성을 쌓을 수 있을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큰 위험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떨며 현금을 쥐고만 있으면 원화 가치 하락에 내 자산이 그대로 녹아내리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말고 훌륭한 자산에 꾸준히 투자하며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부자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투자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미마음은 부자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